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스폿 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최근에 스폿기를 구입을 하셨는데 스폿을 치는데 힘을 세게 줘야 되는지 약하게 줘야 되는지, 또 간혹가다 니켈이 터지는데 이거는 스폿기가 이상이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잘못한 건지, 뭐 세팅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주 기초적인 내용이지만 그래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보고 나면 좀 더 자신감이 생기고 좀 더 수월하게 스폿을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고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초창기 때 사용하던 이 링코어 스폿기가 있습니다. 영 점 이 티까지 사용을 했었죠. 최근에 capacitor 스폿기를 쓰면서 작업장 밑에서 너무나 오랫동안 방치를 해온 녀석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이 링코어 스폿기, 어, 손도 엄청 길어요. <laughs> 이 링코어 스폿기를 한 분을 추첨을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이 링코어 스폿기로 스폿을 치면서 어떠한 방법으로 하면 좀 더 수월하게 스폿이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링코어 스폿기, 제가 사용하는 스폿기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액정이 있고요. 이쪽으로 스폿 타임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백이십 볼트 돼지코를 꽂을 수 있는 코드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용접봉이 연결이 돼 있고요. 이 앞쪽으로는 우리가 스폿을 칠 때 스위치 역할을 해주는 택 스위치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디씨 단자를 이렇게 꽂고, 이 용접봉을 보시면 용접봉 앞에 이렇게 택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를 누를 때만 스폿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스폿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할 때만 이렇게 눌러서 스폿을 치는 방식이에요. 선 같은 경우는 실리콘 육 에이더블유지를 사용을 했고요. 이 용접봉도 지인이 만들어 주셨는데 아주 오랫동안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에는 이 킬로그램 링코어가 들어갔고, 회로 같은 경우는 낚시꾼님의 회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래전에 만든 제품인데 지금까지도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링코어 스폿기로 이 배터리에 직접 스폿을 쳐보면서 어떠한 방식으로 스폿 값을 찾는지, 또 스폿 할 때 힘은 어떻게 줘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 코드를 꽂아서, 자, 이렇게 전원을 꺼주면 바로 작동을 하고요. 이 다이얼을 눌러서 이제 스폿 타임 값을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에 직접 스폿을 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영 점 이 티 니켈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니켈로 이 배터리에 한번 연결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니켈을 배터리에 스폿을 칠 때 이 스폿봉으로 얼마나 세게 눌러야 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 말로 설명하기는 좀 힘든데 본인이 찾으셔야 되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은 한쪽 스폿봉으로 니켈을 잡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 봉을 이렇게 댈 거예요. 처음에는 좀 꽉 눌러보세요. 꽉 눌렀다가 여기서 그냥 꽉 눌렀던 힘만 스르르 빼세요. 너무 세게 누르고 스폿을 치면 오히려 스폿이 이런 스폿 자국이 좀 작게 나타나요. 세게 누르면. 근데 자, 이번에는 힘을 빼볼게요. 살짝. 자, 꽉 누른 상태에서 힘만 스르르 그냥 뺀 상태. 자, 방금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불꽃도 안 납니다. 우리가 스폿봉을 대고 힘을 살짝 빼면 우리가 니켈을 이렇게 누르고 있던 힘에서 어느 정도 살짝 뜰 거 아니에요. 힘을 빼니까. 그러면 스폿을 칠 때 오히려 이 스폿봉이 그 부분을 누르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훨씬 더 단단하게 쳐지는 것 같아요. 힘을 꽉 줘서 눌러서 스폿을 치는 것보다 꽉 잡았다가 힘을 스르륵 빼서 어느 정도의 힘만 주고 스폿을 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방금 전에 똑같이 스폿을 쳤는데 보이신가요? 위쪽은 꽉 눌러서 친 거고 아래쪽은 살짝 띄었는데 아래쪽은 니켈 똥이 좀 떨어졌죠. 지금 스폿 타임 값이 너무 낮아서 스폿은 제대로 안 됐는데 그래도 아래쪽에 힘을 좀 뺀 부분은 이렇게 구멍이 났습니다. 자, 그런다고 이 힘을 너무 빼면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힘을 너무 빼버리면 이렇게 살짝 떠버려요. 살짝 떠버려 가지고 중간에 공기층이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가 스폿을 칠 때 이 스폿봉이 니켈과 이 배터리 단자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뚫어버립니다. 그래서 한 번씩 퍽 터질 때가 있을 거예요. 스폿을 치다 보면. 그런 부분이 처음에는 좀 놀라는데 힘을 너무 안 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꽉 눌렀을 때 힘하고 터지는 힘하고 그 중간 힘을 줘서 스폿을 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터리에 테스트를 해보기는 좀 그렇고, 자, 이 칼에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띄워서 한번 스폿을 쳐볼게요. 한쪽은 누르고 한쪽은 띄어서, 자, 이런 식으로 한쪽은 눌러서 괜찮은데 한쪽은 이렇게 니켈이 터져버려요. 중간에 이렇게 공기층이 생기다 보니까 이 스폿봉 자체가 이 니켈을 뚫고 들어갑니다. 이거는 스폿기가 이상한 게 아니라 내가 힘을 잘못 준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꽉 눌렀을 때, 자, 꽉 누르면 자, 불꽃 튀기고요. 이번에는 꽉 누른 상태에서 살짝 힘 빼고, 아, 불꽃 안 튀기죠? 훨씬 더 불꽃이 안 튀깁니다. 자, 이번에는 이 왼쪽을 힘을 좀 많이 빼볼게요. 한쪽은 누르고 한쪽은 그냥 살짝만 대고, 자, 이런 식으로 힘을 너무 안 줘버리면 이렇게 스폿봉 자체가 니켈하고 배터리 사이에 그 공기층을 뚫어버립니다. 이거는 이제 본인의 스폿 미숙인 거예요. 이 부분을 되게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자꾸 이 부분이 터진다고. 힘을 너무 안 준 거예요. 어느 정도는 밀착이 되게 눌러줘야 되는데 이렇게 살짝 떠 있다 보면 스폿봉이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니켈이 터지겠죠. 밀착이 돼 있으면 뚫고 들어갈 게 없으니까 이렇게 스폿이 되는데 밀착이 안 되면 이렇게 터지는 겁니다. 자, 스폿 치는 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꼭 세게 누른 것도 안 좋고 너무 힘을 뺀 것도 안 좋아요. 그 중간점을 내가 스폿을 많이 치면서 찾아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 우리가 영 점 이 티 니켈을 연결을 하려고 하면 이 스폿 타임 값을 찾아야 되거든요. 이 스폿 타임 값은 링코 스폿기나 어떤 스폿기나 다 있는데 이 제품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를 놓고 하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 스폿기는 내가 이 스폿 타임 값을 찾아야 됩니다. 가장 먼저 좀 낮은 값부터 해야 돼요. 지금 영 점 이 티라서 저는 육으로 했잖아요. 방금 전에 툭툭 잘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한 십 정도로 해서 다시 한번 스폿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스폿 칠 때는 힘을 줬다가 스르륵 좀 힘 빼고, 불꽃 안 나니까 좋죠. 다시 아래쪽도 힘을 줬다가 힘을 스르륵 빼고 불꽃 안 나죠? 스폿은 잘 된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 자, 붙기는 붙었는데 좀 쉽게 떨어져 버리죠? 자, 이번에는 좀 많이 올릴게요. 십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면서 정말로 잘 붙는 그 스폿 타임 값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습 배터리가 좀 있으면 좋습니다. 자, 힘을 준 상태에서 힘을 좀 빼고, 또 힘을 준 상태에서 힘을 좀 빼고. 자, 스폿 이쁘게 됐죠? 이 정도면 약간 부족하다고 보이거든요. 잘 되긴 됐는데 좀 쉽게 떨어져서 이십까지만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십 세팅으로 해서 다시 한번. 자, 이렇게 값을 올리니까 지금 보시면 니켈에 살짝 열화는 있습니다. 뭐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 아우. 자, 이십 정도 되니까 너무나 잘 붙죠? 이게 딱 좋은 스폿 타임 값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 점 이 티는 이십 정도로 하면 지금 이렇게 아주 만족스럽게 찢어지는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낮은 값부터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면서 스폿 타임 값을 찾아야 돼요. 자, 우리가 그리고 스폿을 칠 때 플러스 단자하고 마이너스 단자하고 이 스폿 타임 값이 좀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해봐야 돼요. 스폿기마다. 자, 저는 이십 그대로 놓고 마이너스 단자에도 한번 스폿을 쳐볼게요. 자, 꽉 누른 상태에서 힘 빼고. 자, 아주 예쁘게 스폿이 됐네요. 아우, 잘 붙네요. 자, 지금 스폿은 아주 잘 된 모습이에요. 근데 마이너스 단자가 훨씬 더 좀 더 쉽게 떨어지는 것 같죠? 플러스 단자보다. 뭐 이럴 때는 살짝 올려줘도 됩니다. 한 이럴 때는 이십이 정도. 자, 이번에는 이십이로 세팅을 했고요. 자, 아까 이제 좀 올리니까 또 플러스 단자처럼 전혀 안 떨어지죠? 완전히 찢어져 버리죠? 자, 이 정도로 스폿을 치면 스폿은 정말 잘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올려가면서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를 스폿 값을 찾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배터리 팩을 만들었을 때 좀 더 안전하게 만들 수 있고 떨어지지 않게 불량률이 없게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폿기를 사용을 할 때는 꼭 그냥 무심코 한 번의 세팅으로 모든 거를 다 치지 마시고요. 타임 값을 좀 찾아가면서 영 점 이로 튀면 몇 타임 값은 얼마고 또 영 점 이 티면 타임 값은 얼마고 나만의 그런 스폿 타임 값을 갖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또 스폿 타임 값도 이렇게 우리가 배터리를 연결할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연습을 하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힘을 줬을 때 그 힘에 따라서도 이 스폿이 잘 되고 안 되고 하니까 할 때마다 스폿 타임 값을 테스트를 하고 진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아까처럼 힘을 꽉 주고 눌러서 한번 스폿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쪽에는 힘을 줘서 꽉 누르고, 자, 불꽃 많이 튀기죠? 이번에는 아래쪽에는 누르고 힘을 빼고, 자, 불꽃은 비슷하게 튀기긴 했는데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확히 니켈이 구멍이 나면서 잘 떨어졌죠. 자, 위쪽은 어떨까요? 똑같을까요? 자, 보이시죠? 힘을 준 부분은 니켈이 안 남아버려요. 오히려 스폿이 안 된 거예요. 근데 힘을 덜 준 부분은 이렇게 니켈 똥이 남으면서 스폿이 아주 잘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힘을 어느 정도 빼야 되는지, 너무 많이 빼버리면 아까 같이 터지는 현상이 있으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니켈하고 배터리하고 접촉은 됐구나, 그 정도로 힘을 빼서 스폿을 치면 이렇게 좀 완벽하게 스폿을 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초창기 때 사용하던 링코 스폿기를 이용해서 스폿하는 모습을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힘을 줬을 때와 안 줬을 때 어느 정도 힘을 주느냐에 따라서 스폿이 잘 되고 안 되고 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그 힘 조절을 내가 익혀야 되는 겁니다. 힘을 막 주고 하면 오히려 스폿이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또 스폿 타임 값을 그 힘에 맞게 스폿 타임 값을 작은 숫자부터 높은 숫자로 천천히 올려가면서 내가 사용하려는 니켈에 맞는 그 스폿 타임 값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스폿을 잘 치는 방법 같은 경우는 수많은 스폿을 쳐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정답처럼 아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보다는 내가 직접 해보면서 나만의 그 스폿 강도, 힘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그동안 스폿을 쳐오면서 저 나름대로 제가 더 잘 붙는 방법을 느끼면서 이렇게 사용을 한 부분이다 보니까 같이 공유를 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나만의 힘 조절과 나만의 스폿 타임 값을 잘 찾으셔가지고 우리가 배터리 팩을 만들 때 좀 더 안전하고 불량 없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이 링코 스폿기, 스폿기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다음 라이브 때 실시간으로 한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